마스터뷰 터치 제품의 미러링 연결 방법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케이블을 마스터뷰 터치 제품 뒤에 USB에 연결하신 다음에 미러링을 클릭을 하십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연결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보기 누르시고 초록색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다운로드를 받겠습니까? 라는 안내가 나오게 됩니다. 네 누르시고요. 다운로드를 시작하고 나면 다운로드가 완료될 때까지 우선은 기다려 줍니다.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시간은 오래 소요가 되지 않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시면 눌러주시고, 연결 프로그램은 폰마다 차이가 있지만 우선 이렇게 한 번만 누르고 넘어가신 다음에 이 앱을 설치하겠습니까? 설치 누르시고 설치가 완료되시면 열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다른 앱 위에 표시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시스템 설정 변경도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자, 스텝 1, 스텝 2가 있는데 스텝 2에 주황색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해 줍니다. 마스터뷰 등록을 하시고 등록이 완료된 후에 돌아가시면 이렇게 주황색이었던 아이콘이 초록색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스타트 누르시고 체크해 주신 다음에 확인, 그리고 시작하기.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핸드폰 화면과 마스터뷰 터치 화면이 동일하게 미러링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터치는 휴대폰에서 이용하셔도 되고 마스터뷰를 이용하셔서 터치를 하셔도 됩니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분할 화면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분할 화면으로 열기 누르시고 휴대폰에서도 눌러줍니다. 유튜브 두 개를 화면을 동시에 양방향 터치가 가능하며 휴대폰을 내려놓고 마스터뷰를 활용하셔서 영상을 시청하실 수도 있습니다.